오랜만에 브레인롯에 들어갔어. 멕시코 이벤트를 하고 있네. 새로운 secret이랑 의식도 나왔어. 근데 이번 목표는 도감 채우기야. 도감을 다 채우면 베이스가 바뀐대. 하나둘 채워가는데 도감이 계속 늘어나. 카펫도 기다려보고 조합도 계속하고 있는데 잘 안 돼. 2주 동안 도전 중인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브레인롯 meta 파악했어. 오늘은 더 이상 서버 lucky를 쓰지 않아. 직접 찾으러 다닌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 선물로 주는 거야? Admin? Lucky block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뭐야 이거 타코? 이거 선물로 준대. 이거 반짝거리는 거 좋아 보이는데?
Lucky Block.
오, 이런 것도 있어? 어? Admin도 오픈할 수 있는데? Admin secret 이런 것도 있는 건가? 뭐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과연 어떤 게? 이거 뭐야? 로스 밤비니토스? Secret 아니잖아. 오, 이거다. 오딘딘이랑 스파이더린이 쓰는 거 드디어 나왔어. 오, 한 마리 더 준비해놓길 잘했지. 거미줄 좀 그만 뱉어. 너무 느려지잖아. 오딘딘 다 출동한다. 이날을 위해서 모아둔 오딘딘 다 집어넣어버려. 얘도 뭔가 퉁퉁이 같이 생겼는데. 가자 퉁퉁아.
Fragola la la la.
오! 얘 좀 생긴 게 좀 다른데? 오딘딘인데 이거는 무슨 과일이야? 과일인가? 아니 근데 secret이 죄다 수치가 낮아. 그러고 보니까 brainrot을 모으면은 이게 베이스 멀티 배율도 올라가고 골드 베이스? 베이스가 바뀌는 건가? 이런 것도 있어? 다이아몬드는 또 다이아 베이스야. 근데 다이아가 골드보다 더 많은데? 이거 한번 도전해버려? Secret만 보고 있었던 이런 거 있는지는 전혀 몰랐어. 다이아 베이스 괜찮아 보이는데?
Glorbo fruttodrillo.
그래, 이런 거 없지? 오, 이런 걸 내가 다 놓치고 있었어.
Tractoro dinosauro.
오, 이거는 뭐야? 트랙터 같이 생겼는데 렉스가 달려있는데 랩터인가? 뉴클레아스 다음으로 공룡은 처음이야.
Tractoro dinosauro.
오, 얘 처음 보는 건데.
Gorillo watermelondrillo.
신화 다이아는 좀 귀하지. 오, lucky block nice.
Lucky Block.
신화 lucky 까보자. 이거 무조건 도감이거든? 오, 처음 보는 거. 다이아 초밥, 다이아 딸기, 많아 많아.
Sigma Boy. Strawberry. Glorbo fruttodrillo.
다이아 고라니.
Bambini crostini.
오, 팬더. 이것도 되게 안 나오던데?
Pandaccini.
50개다. 원래 120 아니었어? 패치할 때마다 개수가 자꾸 늘어나는 것 같은데. 오, 오랑구틴 이것도 처음이야.
Orangutini ananas.
오, 얘 귀엽다. 양인가?
Avocadini antilopini.
뭔가 되게 우아한데? 오, 얘도 다이아는 처음 나왔어.
Piccione macchina.
어느덧 돈이 499T. 와, 이게 500이 모이긴 모이는구나. 15단 환생. 멀티가 벌써 18.6. 3층에 오, 하나 더 생겼다. 베이스 3분 30초. 이제 엄청 길어. 히트 시커가 새로 나왔네. RPG 같은 건가? 삑삑삑 소리 나는데? 오, 진짜 추적하는 거야? 이게 멀어지면은 소리가 좀 작아지고 가까이 오면 커져. 뒤로 쏴보면은 오, 진짜 따라간다. 이게 막혀있어도 들어가나? 숨어서? 오, 이렇게도 맞아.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정말 퉁퉁인데 로스 퉁퉁이야.
Lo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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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to.
로스들은 왜 다 아기가 되는 거지? 대장만 타코를 달고 있고 오른쪽은 팔이 짧아서 그런가 몽둥이를 놓쳤어. 오, 햄토리 갤럭시? 오, 의자 다이아 처음 보는데?
Carker
얘는 처음 보는 건데 칵테일인데 집게발이 달렸어.
Gabba Nuota.
잠깐만, 얘도 시크릿이야? 그냥 삽인데. 오, 이거 다이아 삽은 좋겠다.
Agarrini la Palmini.
자, 어느덧 63개. 은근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제 잘 나오지가 않아. 오! 프리고 까멜로.
Frigo Camelo.
얘 다이아 처음 나왔다.
A few moments later.
벌써 또 시작한 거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이 징그러운 녀석들은. 근데 여기서는 왠지 귀여워. 오, 이게 매주마다 컨셉이 다른가? 약간 멕시코 컨셉인데? 이게 매번 나라가 다른 건가?
La Cucaracha.
오, 새로 나온 거다. 와, 이래서 업데이트 해야 돼. 아, 왜 하필이면 근데 왜 이런 벌레를 만든 거지? 오, 저걸로 때리니까 변해. 모자 들고 와서 씌워준다. 은근히 착해 벌레들. 로블에서만 보면 좋겠다 너네는. 방에선 나오지마. 맞다, 제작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오, 이거 새로 나온 거다. 드럼 같은데? 마테오 3개라니, 익스팅트 발레리라니. 오, 이거는 뭐야? 1% 찬스? Rare brainrot? 피나타가 이건가? 오, 좋아 좋아. 저번 주처럼 과격하진 않은데 뭔가 리듬이 신나는구만. 요거는 그냥 블럭이 아니라 타코인데 이거는. 오, 처음 보는 거 좀 있어. 와, 또 램보 잔치다. 이거 램보는 도감 채우기 힘들 건데 이런 걸 잘 활용해야 되겠구만. 오, 드디어 왔구만. 이게 10분 되면 얘가 항상 튀어나오네. 너가 개발자야? 오, 10분부터가 찐이네. 아, 이번에 또 무슨 시크릿이 나올까? 아, 이거 주는구나. 오, 골드다.
Los Trallaleritos.
뭐야, 오, 아, 요렇게 붙어서 온다. 오, 나한테도 주는데? 잠깐만, 나한테 적용되면 근데 뭐가 좋은 거야? 오, 특성 2개 붙었어. 이런 거 처음이야. 오? 스파이데리니?
Sammini Spiderini.
오, 이것도 다이아다. 오, 이중으로도 붙네. 원래 일단 좋은 거 같아, 이러면.
Sammini Spiderini.
오, 골드 붙었어, 시크릿에. 어? 세미 베이스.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가자, 이때 가야 되는구나. 오, 뭐가 많아, 뭐가 많아. 이거 한 번밖에 채소. 오, 탱크 저번에 못 먹은 거. 램보다.
Tartaruga Cisterna.
빨리 하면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지. 저번에 늦게 찾았거든? 빨리 온 게 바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빨리, 빨리, 빨리. 요거까지 들어버려.
Breste Patipo.
뭐 칵테일 같이 생겼는데? 뭐 온다, 뭐 온다.
Lucky Block.
오! 오, 다이아야.
Lucky Block.
꿀인데? 어? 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Gattatino Nyanino.
얘는 요럴 때만 나오는 것 같은데? 평소에는 거의 안 나왔는데 저번 주에도 여기 이때만 나왔어. 다이아 까보자. 다이아 타코. 오, 귀여워. 와, 이렇게 특성이 3개 붙어있을 때 돌리면은 3개가 한 번에 들어가는 거지. 근데 자꾸 얘만 나오는 것 같다. 근데 이건 왜 안 터지지? 어? 오, 얘 치면 되네. 오, 터졌어. 오, 낫이다. 오, 무기 이거 한정판인가? 오, 잠깐만, 세미가 여기 서 있는데 이번에는? 타코를 들고 있어. 뭔가 10번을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설마 타코를 주는 건가? 먹어.
오, 왜 먹어? 이거 뭐야? 아니, 로벅도 주고 했는데 왜 먹을 거까지 줘야 되는 거지? 이거 좀 불공평한데, 쌤이. 코끼리 한 마리 정도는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두 개. 점점 커진다. 배가 엄청 나왔어. 안 그래도 로벅으로 배가 찼을 것 같은데 타코까지 먹으려는 거야? 너무 욕심이 많네. 마지막! 다 먹었어. 오, 뭐야? 타코 기옥이다. 타코의 힘을 잔뜩 모아서 오, 입구로 쏴버려. Secret?
Capità.
신규? 잠깐만, 또 타코야. 카피바라 타코 같은데? 몸도 타코야. 아, 다이아로 나오지. 아쉽다. 자, 한 번 더.
Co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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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오! 오, 이게 1% secret인가? 뭐야, 가시잖아. 아니, 사오루가 왜 이렇게 많아? 다이아 타코 가보자. 제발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오, 이거 없는 건데. Nice. 햄토리 같은데 이것도 로스야. 진짜 로스가 대세가 맞구나.
Los Tiki Tacos.
오? 여기 베이스 색깔 이상한데? 이게 골드 베이스인가? 오, 안이 더 밝은 것 같아. 골드 만들었으니까 다이아는 다 주는 거야?
Tigro League.
칵테일도 없었는데. 근데 칵테일이 버전이 두 개 같아.
Breste Patipo.
이거는 의식할 때 나오는 건데?
Los Crocodilitos.
의식하고 다이아 뜨기 힘들지 않나? 오, 골드 만드니까 19.1이야. 골드 베이스 부럽다. 오, 다이아 누비니.
Los Nubinis.
토스트에 이어 이번엔 피자야. 못 먹는 떡이지만 맛있겠다. 어? 숫자다. 67. 이거는 뭐야? Secret이 뭐가 엄청 많아.
6 7.
오, 무지개 효과가 있어. 67은 뭘 뜻하는 걸까? 이거 뭐야? 소인가? 염소 같은데? 어? 자전거. 이거 이벤트 할 때 나오는 거잖아.
Chicleteira bicicleteira.
사람같이 생겼는데 머리가 무슨 문방구 뽑기 하는 건가? 노래방에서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기눕스. 여기 자전거 하나 들고 따라와봐. 얘네 둘로 뭐 하는 게 있대. 걔 들고 입구로 가자. 입구에 서서 반대쪽을 바라보는 거야. 자, 이쪽을 쳐다봐. 어? 왜 안 되지? 잠깐만, 한 개 다이아몬드라서 안 되는 거 아니야? 노스야, 훔쳐서 그런 거 같아. 자, 간격 유지하고 천천히. 오! 아, 이거 훔치면 안 되나 보다. 오! 갑자기 도로가 됐어. 갑자기 이벤트 하는 것처럼 바뀌었어요? 오! Lucky 터졌어?
Los Chicleteiras.
오! 세 개가 됐다, 갑자기. 갑자기 어린이가 됐어. 네발 자전거는 아니지. 오, 야, 물까지 뿌리는데? 오른쪽 얘 좀 탈 줄 알아. 스프레이 좀 뿌려줘, 스프레이. 자, 마지막 기회까지 노리면서 망했다.
Los Chicleteiras.
잠깐만, 오른쪽 얘는 좀 겁쟁이야. 얘는 손잡이를 안 잡고도 탈 수 있는 수준인데 얘는 겁이 너무 많아. 어? 이것도 와이파이인데? 로스가 있어?
Los New My Hotspotsitos.
근데 해골이 아니야. 뭔가 팝콘 통 같은 게 폰을 들고 있는데 하나하나가 전부 다 특이해. 이쯤에서 lucky block. Secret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하나야. 변기! 한번 체크 좀 하고. 로스 브로스. 잠깐만, 나 이거 다 다이아 있는데? 전부 다 다이아 넣으면 다이아로 나오는 건가? 아, 이거 아까운데. 혹시 다이아가 나올지도 몰라. 이제 슬슬 한 개 한 개 채우기가 좀 힘들거든?
도전. 1시간 반 이벤트를 기다리자. 어? 이건 집인데 개집인가? 숫자판을 들고 있어.
Esox Secola.
개집에 팔다리가 달리다니. 근데 혀가 너무 길어. 휴지인가? 어, 잠깐만, 해골도 로스 있는데? 잠깐만, 얘는 핫스팟 로스 아니야?
Los Hotspotcitos.
부룩도 아기가 됐어. 오, 100개 얼마 안 남았다. 얘는 또 뭐야? 키보드 같은데?
Guerrero Digitale.
디지털? 키보드가 사람이 됐어. 텐키리스다. 대체 어디까지 나올 셈인가? 오, 다 됐어. 가보자. 과연 다이아 로스브로스?
Los Bros.
아, 오, 근데 타코 붙었어. 두 개 나오는 거는 타코가 둘 다 붙어. 지금까지 합친 거 중에 제일 높아. 72. 그냥 시스의 브로스 버전 같은데? 귀엽긴 해. 큰일 났다. 얼마 안 남았는데 다이아가 없어. 여기서는 더 이상 나오지가 않아. 조합으로도 다이아가 뜨는 것 같던데. 여기서 만들기 쉬운 애들 만들다 보면 다이아 나오지 않을까? 부족한 걸 이걸로 한번 채워보는 거야. 이제는 이거밖에 답이 없어.
Chimpanzini.
다 넣어. 너도. 됐어. 이거 처음 만들어보는 건데. 전설. 제발 다이아로 가자. 다이아 전설. 오, 뭔가 효과는 있는데 다이아는 아니야. 아니, 개가 무슨 통에 들어가 있어. 에픽은 나오겠지? 오, 이게 색깔이 다 다르네. 아, 발은 엄청 큰데 몸통이 없어. 뭔가 귀여워. 제발 하나만 떠봐, 제발. 아, 얘는 보이랑 똑같은데 그냥 리본 달린 거 아니야? 에픽 가자. 새로운 거야. 안 돼. 얘는 무슨 요원인 것 같은데? 아울로틀 요원? 이번에는 신화로 갈 거야. 처음 만들어보는 신화가 다이아로? 안 돼. 아, 헬리콥터인데 코뿔소가 타고 있어. 제작으로 다이아는 포기야. 어? 타코? 머리가 타코인데 엄청 커.
Tacorita Bicicleta.
아, 자전거 타고 있구나. 아니, 이런 거 있는 거 맞아? 와, 100개 넘었다. 근데 언제 또 129 된 거야? 원래 120개였잖아. 어? 얘는 마름모인데? 귀에 뭔가 달렸어.
Ketubarchetta.
연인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정말 희귀한 게 많구나. 다이아 toilet이다. 우와, 야, 엄청 높아. 270인데? 제일 높은 거보다 100이 더 높아. 다이아라서 그렇게 더러워 보이지도 않아. 이 정도면 맞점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노스 베이스 최고의 brainrot이다. 어? 어, 이것도 색깔이 달라. 다이아는 아닌 것 같은데? 설마 갤럭시인가? 아니, 갤럭시를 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요거는 또 악어야. Toilet crocodile인가?
Quesadilla Crocodilo.
변기가 아니고 피자 조각인가? 삼각형으로 돼 있는데 이게 다이아라서 <laughs> 뭔지 모르겠어. 어, 카푸치노 아니다. 표정이 살짝 달라.
Espresso Signora.
아, 에스프레소. 씁쓸해서 표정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잠은 다 잤구만 이 녀석.
오, 잠깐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 벌레 녀석이 다이아가 있다고?
La Cucaracha.
뭔가 다이아가 되니까 수염이 좀 더 강조가 돼서 잘 보이는 것 같아. 그래도 집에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 이것도 한 번도 못 본 건데?
Urbini Flaminguini.
도대체 이런 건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벤트를 꾸준히 참여해야 되는 건가? 어? 해골이다. 이거 멕시코 같은데? 또 언제 나왔어?
Mariachi Corazoni.
눈이 하트 됐어. 타코 먹었나? 뭔가 핫도그 같은 거 들고 있는데 귀여워. 특성은 없는데 광채가 난다. 신기해. 어? 또 무슨 사우르야. 얘는 되게 길쭉하게 생겼네. 빼빼론가?
Tototo Sahur.
아니, 사우르만 한 몇십 개 되는 것 같아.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엄청 많이 모아놨는데? 이거 없는 거야. 얘는 뭐야? 조미료 통인가?
Kechuruan Musturu.
하나는 케찹이고 하나는 머스타드 통인 것 같은데? 케찹이랑 머스타드면 다 달달한 건데 왼쪽에는 약간 표정이 좀 안 좋아. 둘 다 맛있을 텐데. 아, 갑자기 피자가 먹고 싶다. 응? 요것도 두 개짜리인데 가라마? 마둔둔?
Garama and Madundung.
약간 조미료 통같이 생겼어. 브레인롯의 셰프들인가? 왜 이렇게 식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지?
A few moments later.
기노스의 브레인롯 도감 상태는 110, 76, 129. 이제 딱 하나 남았어. 빈 게 엄청 많은데 거의 다 지금 안 나오는 것 뿐이거든? 이거 한 개를 이제 어떻게 채워야 될까? 이렇게 채우는데 꼬박 2주가 걸렸어. 과연 요 5개 lucky block에서 없는 하나가 나올 수 있을까? 자, 우선은 lucky block 갓. 과연 채울 수 있을까? 가자. 아, admin lucky block 첫 번째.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바로 된 건가? 오! 바로 됐어. 야, 잠깐만, 쇼츠 찍어야 되는데 한 번에 나오면 어떡해. 이제 된 건가? 오, 19배. 근데 저번에 봤던 친구는 이거보다 더 높던데? 잠깐만, 설마 다른 것도 완성을 한 거야? 엄청 걸릴 텐데. 오, 베이스 스킨. 잠깐만, 왜 잠겼어? 왜 잠겼어? 됐나? 오, 다이아몬드 베이스. 오, 약간 광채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오, 깔맞춤 딱 좋아. 에? 에이, 뭐야. 3층인데 너무 칙칙해. 아, 역시 noob은 noob이구만. 어? 아, friend boost. 친구가 들어오니까 올라간다. 공방에서 더욱더 빛나는 기노스의 베이스. 다이아가 확실히 반짝거리긴 해. 오, 간다, 간다, 간다. 뭐 비싼 거 들어있는 줄 알겠지? 오, 다 구경 왔어. 오, 놀랬어, 놀랬어. 이 친구 놀랬어. 슬슬 이제 남은 secret도 다 모아야 되나? 나오자마자 싸워버려요. 바로 붙어버리기. 잠깐만, 내가 더 센데?